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삼 김반 전은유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의 소중한 섬 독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독도는 대한민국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고 경상북도 울릉군에 위치한 섬입니다. 또한 독도에는 약 이십여 종의 조류와 육십여 종의 식물을 포함하여 많은 동식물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천구백팔십이 년 정부에서 독도섬 전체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천연기념물인 독도의 가치는 첫째, 독도 주변 바닷속에는 미래의 에너지 자원으로 기대되는 하이드레이트와 같은 많은 자연이 묻혀 있습니다. 둘째, 독도 주변 바다는 한류와 난류가 만나 물고기의 먹이인 플랑크톤이 풍부하며 오징어는 물론 다양한 물고기들이 잡히는 황금어장입니다. 셋째, 독도는 러시아, 일본, 북한 등의 공군과 해군의 이동상황을 파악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서 독도를 일본에게 빼앗기게 되면 독도 근처의 넓은 바다와 하늘까지 빼앗기는 것이기 때문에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큰 가치가 있는 독도를 지키기 위해서는 정부에서는 독도에 관한 정보를 공개하고 세계적으로 홍보해야 합니다. 이렇게 독도를 세계적으로 홍보하면 사람들이 독도가 대한민국 땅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는 독도에 관한 캠페인을 열고 포스터를 만들어 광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광고를 하면 지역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 독도를 다시 생각해보고 독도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정부와 지역에서 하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저는 무엇보다 개인이 하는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노력은 독도에 관한 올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스스로 다른 사람들에게 독도의, 독도를 알리는 것입니다. 독도에 대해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나라의 큰 가치를 자랑하는 독도와 독도에 관한 올바른 역사관을 알리면 점차 독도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나라의 큰 가치인 섬, 독도를 알리고 관심을 가지며 독도를 가-, 알리고 독도를 가-, 아, 독도를 알리고 독도를 관심을 가지며 독도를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